2017년 국가예산 심의 동향을 보면 지덕권산림치유원 조성 사업의 경우 박근혜 대통령 지역 공약사업으로 예타 통과 시 국립화로 추진 결정한 사업을 지자체가 시설을 건립 운영토록 하는 공립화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와 유사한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는 경북 영주 산림치유원 같은 경우는 시설비 그리고 운영비 전액을 국비로 추진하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지역차별이 도를 넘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 동학농민혁명기념공원 조성 사업이라든지 새만금 지역 국가별 경역특구 조성 사업 등도 지방비 분담을 요구하며 예산 요구액 전액이 미반영된 상태입니다. 국책사업에 대한 억지스러운 지방비 부담 요구 및 타 지역과의 차별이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고 향후 이러한 행태가 더욱 심각해지진 않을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이에 국책사업에 대한 지방비 부담 요구 및 타 지역과의 차별을 중단하도록 박근혜 정부의 전향적인 자세 전환을 강력히 촉구하는 건의안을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 박근혜 정부는 국가사업으로 추진되기로 결정된 사업에 대한 억지스런 지방비 부담 요구 및 지역차별을 중단하라. 하나, 박근혜 정부는 지지부진한 새만금 개발 사업에 과감하고 속도감 있게 재정을 투입하라. 하나, 박근혜 정부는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 선정을 경제적 논리가 아닌 지역균형 발전을 우선 고려하라. 2016년 7월 22일 전라북도의회 의원 일동.
과정들을 어떻게 진행해
근데 사실 뭐 저희들 지방 의원들이 뭐 정부를 상대하기에는 사실 좀 벅찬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3당 체제가 되면서 국회에서 협치 부분이 상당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 국회의원들한테도 좀 건의하고요. 또 우리 전라북도에서도 적극적인 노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독려할 그런 계획입니다. 우리 허남주 의원님 새누리당 소속 의원이시지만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을 하고 계시고.
제가 저기 도 대표 의원들 회의에 가서도 중앙당 회의에 가서도 여러 차례 이 열악한 지역, 재정이 열악한 지역에 우리 호남에 이렇게 전라북, 특히 전라북도에 이 재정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여러 차례 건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도의 어떤 대표 의원으로서 이 민의를 전달할 수 있는 건의문을 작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렇고요. 앞으로 이런 건의문으로 의해서 또 박근혜 정부가 예산 편성에서 바꿀 수 있다면 더 좋은 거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저희 의원들이 이런 심각한 상황을 그냥 넘긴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건의안을 하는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